내립니다. 와, 잘 탄다. 아, 출발합니다. 어디 가지? 이게 바로 시골 유튜버의 현실 아닙니까? 늦으면 아버지한테 혼납니다. 해소마구 레드 카펫. 어우, 아이고. 먼저 이거 먹을 거고요. 그 퐁당 는 아, 틈새 라면하고 비빔면하고 섞인 거네. 참기름 넣고 넣고. 뭐 다른 사람들은 면을 삶고 그 면 위에 소스를 붓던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냄비나 그릇에 면 앞에 소스를 붓고 시작합니다. 오, 야, 오, 오케이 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. Good good. 아, 이 방아가 비가 쏙 와갖고 맛있겠는데 방아 비빔면 어때요? 방아 비빔면. 이 방아가 경상도 사람들은 추어탕에도 넣어 먹고 좋은데 이게 호불호가 엄청나게 갈린다는데 이게 뭐 고수 그런 느낌인가? 하여튼 이 경상도 사람들은 꼭 이 방아가 있으면은 넣어주세요 합니다. 방아 비빔면 맛있을 것 같은데요? 비벼봅시다. 이렇게 양념이 밑에 깔려 있으면 이렇게 계속 밑에서 위로만 올려도 잘 비벼져요. 딱 많이 먹는 남자들 한번 딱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 양인데. 아. 야, 전국에 비빔국수를 판매하고 계시는 경상도 그 소상공인 여러분들, 비빔면에 방아를 넣어보세요. 엄청나게 맛있습니다. 향이, 특징이 바로 생깁니다. 방아 비빔면, 방아 비빔국수. 깻잎보다 훨씬 나아요. 사실 이거 컵라면으로 먹으면 그 밀가루 냄새 겁나 납니다. 오래 기다려야 돼서. 근데 팍 끓이니까 음. 애를 한 명 키울 때는 어 좀 되네, 그래도 행복하다 이랬는데 둘이 키우니까 훨씬 되네. 두 배인 줄 알았는데 네 배네. 근데 훨씬 행복한 애가 아니고 억수로 훨씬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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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awberry 행복하네. 자, 이천이십사 년 초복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네.
요걸 넣어보겠습니다. 그냥 스프네, 스프. 응? 과연. 오! 오, 매콤하게 올라오네. 괜찮은데요? 그래도 이렇게 오늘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유튜브 한번 찍자. 우리 옛날을 기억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생각하면서 한번 멋지게 찍어보자 했는데, 또 그 헬스장 가는 게 제일 힘들다고 카메라를 켜니까 또 옛날 생각나면서 재밌네요. 네, 제가 이제 라면 안 먹겠습니다. 어째 하다가 찍으려다 보면 맨날 라면인데 선언합니다. 이제 락둥이 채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른 거 먹을 때 라면을 같이 먹는 건 오케이지만 이 라면만 먹는 거는 찍지 않겠습니다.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혼자서 또 선언을 했네. 자, 그럼 오늘 감사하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은 영상? 내만 좋은 영상? 다 같이 좋은 영상? 자, 안녕히 계세요.